3장부터 특별히 사도 바울은 자신의 역할 또는 자신의 직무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직무에 대해서 자신이 감옥에 갇혀 있는 것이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 영광스러운 은혜라고 하는 것을 밝히고, 또 한편으로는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일 맡은 잔데 지금 감옥에 있게 되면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없지 않느냐, 그것이 무슨 사도냐라는 문제를 제기하는 이들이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자신이 감옥에 있는 것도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의 뜻이며, 또한 자신이 하나님께서 주신 계시로 허락하신 이 은혜 또는 깨달음을 글로 써서 지금 교회들에게 이렇게 보내어지는데, 이것을 읽음으로 자신이 성령께서 깨닫게 하신 이 계시의 말씀, 이 말씀을 글로 적어서 보내고 이것을 읽음으로 자신이 깨달았던 이 계시의 말씀을 교회들도 깨닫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비록 감옥에 있지만 자신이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고 이 글이라고 하는 글씨로 쓰여진 하나님의 말씀인 편지를 통해서도 하나님은 역사하시고 깨닫게 하신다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특별히 우리가 읽은 3절로 5절의 말씀은 이 비밀이라고 하는 단어 또는 신비라고 하는 단어가 반복돼서 등장을 합니다. 3절에도 4절에 그리고 5절에는 두 번씩이나 이 비밀 또는 신비라고 번역된 동일한 단어인데 이 단어가 반복해서 등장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은 사실 선지자들을 통해서 알려지기는 했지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과 그의 사역과 이 모든 것들은 사실 비밀이었다는 겁니다. 당시 이 비밀이라고 하는 단어, 그러니까 숨겨졌다, 감추어졌다라고 하는 것은 어떠한 그 가치를 상징하는, 그러니까 우리만 안다는 거죠. 너희들은 모르고 우리만 안다라고 하는 이것이 굉장한 가치를 가졌어요. 그래서 수많은 이방 종교들은 자신들의 가르침을 비밀이라고 말할 수 없다, 가르쳐 줄 수 없다라고 해왔단 말입니다. 자신들만 아는 것이라고 해왔어요. 근데 사실은 그런 비밀이 아니에요.
비밀이라는 것은 감추어져 있을 때 비밀입니다. 근데 자신들은 알아요. 그게 무슨 비밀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만 알고 당신들은 모른다라는 것을 비밀이라는 말로 설명을 해왔고, 이것이 마치 특별한, 자신들만 알고 있다는 것이 특별하다라는 것을 의도적으로 강조해왔는데, 사도 바울은 이 비밀이 열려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께서 이 비밀을 깨닫게 알게 하셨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그러면 사도 바울만 알 수 있느냐? 그렇지 않고 오늘 말씀 5절에 보면 성령을 통해 그의 거룩한 사도들과 예언자들에게 이 계시와 이 비밀을 깨닫도록 허락하셨다는 거예요. 그럼 중요한 것은 지금 뭐 거짓 예언자들도 있을 것이고, 또 사도 바울 말고도 나도 사도다 라고 말할 사람들이 있을 수 있어요. 마치 예수님 당시에 내가 메시아다 라고, 예수님 오시기 전에 내가 메시아다 라고 함으로 그가 죽임을 당하고 나서 그를 따르던 추종자들이 사라져버린 사건을 성경은 기록해요. 그래서 예수님이 오시기 전 약 100여 년 전부터 이 메시아 사상이 급속도로 확산이 됐어요. 가장 힘들고 포로로 잡혀있던 이스라엘에게 희망이 없다 보니 더욱더 메시아가 오시면 우리를 구원하실 것이고 이 메시아께서 우리를 로마로부터 해방시켜 줄 것이다 라고 하는 기대가 가장 컸을 때였다고 합니다. 중요한 것은 얼마든지 스스로 메시아라고 하는 사람도 또는 사도 또는 예언자라고 주장하는 이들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중요한 것은 성령께서, 성령 하나님께서 사도 그리고 예언자들에게 주신 계시라고 하는 것이 5절의 말씀을 자세히 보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것이다라는 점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것들에 대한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주시는 계시 또는 깨닫게 하시는 비밀스러운 진리라고 하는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겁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님을 그리스도, 메시아로 믿고 예수님의 대속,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믿는 것은 지식으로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는 점이에요. 사도 바울도 그랬어요. 사도 바울도 얼마나 많이 들었겠어요? 그러니까 그것을 듣고 불쾌했단 말입니다. 예수님을 믿기, 예수님을 만나기 전 사울이었을 때에는 예수 그리스도, 예수가 그리스도다. 그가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고 그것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고 그가 부활했다라고 하는 내용을 안 들었을 리가 없어요. 얼마나 많이 들었겠어요? 그런데 그것을 들었을 때 사울이 아멘한 게 아니라 불쾌했고 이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운다고 생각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지식적으로 무언가 부족해서 깨닫고 깨닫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깨닫는 것 자체가 성령께서 허락하셔야, 성령께서 이것을 깨닫게 하셔야 가능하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비록 바울이 감옥에 갇혀 있지만 바울을 통해서 깨닫게 하신, 성령님이 깨닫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 말씀을 말이 아닌 글로 담아서 여러분들에게 주더라도 전혀 자신은 비록 감옥에 있어도 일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이 글로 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성령께서 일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깨닫게 하시는 것은 지식이 아니라 성령의 계시고 또 성령의 은혜라고 하는 것을 사도 바울은 계속해서 우리가 읽은 3절부터 5절의 짧은 말씀이지만 네 번씩이나 비밀 또는 신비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해서 진정한 신비, 진정한 비밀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것이며 이것은 성령께서 함께 하셔야만 깨달을 수 있는 거라는 거예요. 그냥 고개만 끄덕인다고 해서 아는 것이 아니라 이 비밀을 아는 자는 분명 이것을 깨달은 것과 합당한 삶을 살아간다는 거죠. 사도 바울은 1장 9절부터 10절에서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합니다. 그 비밀이란 하늘과 땅에 존재하는 모든 만물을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이 전부는 아닙니다. 이 비밀의 한 부분이긴 한데 이 땅에 속한 모든 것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것이 결국 교회입니다. 교회가 다양한 사람들이 모였어요. 지금처럼 그냥 남자, 여자, 또 어린아이, 어르신 이 정도의 개념이 아닌 사회적인 신분이 들어가 있었어요. 주인과 종, 다시 말하면 소유주와 소유된 마치 물건과 같이 취급되던 노예가 함께 교회 안에 있었어요. 그리고 유대인, 그리고 이방인, 이렇게 마치 국적이 다른 사람도 교회 안에 있었어요. 하나 되기가 정말 어려웠어요.
그런데 하나 되게 하셨다라는 것을 마치 그리스도께서 오신 목적으로 이것이 비밀인 것처럼 강조했습니다. 우리가 읽은 말씀에서 바울은 그리스도의 비밀에 대한 자신의 사역에 대해 두 가지 흥미스러운 사실을 밝힙니다. 첫째, 이 그리스도의 비밀은 사람으로부터 배운 것이 아니라 성령을 통해, 성령의 계시를 통해 얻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는 이 계시에 대한 깨달음을 글로 기록하여 전달해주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사도 바울은 자신의 역할이 그리스도의 비밀에 대해서 먼저 깨닫고 그 깨달은 것을 이방인 성도들에게 가르쳐주는 것이다 라는 것을 밝히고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이 에베소서뿐만 아니라 바울이 보내고 있는 이 바울 서신으로 알려진 이 말씀들이 성령께서 자신에게 깨닫게 하신 에베소 교회나 빌립보 교회나 골로새 교회나 이런 교회들에게 깨닫게 하시는 그 성령의 계시를 고스란히 담았고, 이것을 읽으면 사도 바울의 생각, 사도 바울의 계획이 아니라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는 그 계시를 이해할 수 있을 것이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점은 앞에서 예언자들 그러면 예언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밝히 깨닫게 해주는 사람으로 설명을 해왔어요. 그런데 그것이 더 이상 이제 완성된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12사도 그 이상은 선택하지 않으셨어요. 그러니까 야고보 사도가 죽고 또는 심지어 베드로 사도가 죽고 이렇게 사도들이 맛디아를 뽑고 12명이 채워진 다음에 그 이후에 사도들이 죽고 순교를 당함에도 불구하고 더 이상 사도는 선택되지 않습니다. 다시 말하면 12사도, 맛디아를 포함한 12사도 그 이상의 사도는 선택되지 않는다는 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까지만 사도로서 성령께서 그들을 통해서 계시하시고 가르쳐 주셨다는 얘기고, 마지막으로 이제 사도 바울 같은 경우 나의 사도 된 이것이 예수님께서 나를 택하셔서 사도로 부르셨다라고 고백함으로 사도 바울까지만 사실은 사도로 임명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이들에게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계시의 말씀이 허락되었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러니 나도 사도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성경의 말씀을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틀린 거고요.
그러면 성령께서 깨닫지 못하게 하시느냐? 그것도 다른 문제입니다. 지금 사도 바울이 강조하는 성령을 통해서 계시하셨다라고 하는 이 부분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부분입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 메시아로 믿는 것, 그리고 지금 바울을 통해서 교회들에게 이 전달되어지는 내용은 성령께서 허락하신 성령의 계시라고 하는 부분을 정확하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을 기준으로, 기점으로 해서 우리가 성경을 알고 깨달으면서 과연 성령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는 은혜가 있습니다. 그런데 새롭게 깨닫게 하시는 것들은 더 이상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것에 대해서 관심을 갖지 말라는 얘기지, 성령께서 일하지 않으신다, 성령의 계시는 끝났다, 이런 의미는 아니다라는 점이에요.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자신이 사도라고 자신이 예언자라고 주장을 하는 이들에게 있어서 가장 핵심적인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거라는 겁니다. 그것을 깨닫게 하셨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하늘로부터 어떤 계시를 받았다, 어떤 예언을 한다라는 것은 중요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사도와 예언자들을 택하신 게 아니에요. 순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사도를 택하시고 예언자들을 택하셨다라는 점이 중요합니다. 사도 바울은 1장 17절에서 지혜와 계시의 영인 성령으로 설명하고, 이 지혜와 계시의 영인 성령께서 이방인들에게 하나님의 비밀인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을 얻도록 기도한다 그랬어요. 그 지식이라는 것은 결국 사도 바울이 보낸 편지입니다. 사도 바울이 교회들에게, 또 에베소 교회의 성도들, 이방인 성도들에게 보낸 이 지혜와 계시의 영인 성령의 말씀을 보낸다는 것이고, 이것을 깨달을 수 있도록 기도하겠다라고 강조한 바 있습니다. 바울에게 성령님은 사도와 선지자들에게 하나님의 비밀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계시를 제공해 주는 분인 동시에 그들의 증거를 접한 후대의 성도들의 마음의 문을 밝혀서 그 계시를 이해하게 해주는 분이 성령님이라는 거예요. 특별히 우리가 잘 아는 요한복음 14장에서 예수님이 이런 말씀하셨어요. 내가 가면 너희에게 성령을 보내실 텐데 그 성령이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기억나게 깨닫게 하시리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성령의 주된 사역 가운데 하나가 바로 예수님에 대한 말씀을 깨닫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것은 구원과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성령께서 능력, 성령의 은사, 성령의 열매 등등으로 교회를 어떻게 세워가시는지를 분명히 가르쳐 주시긴 하지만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데서부터 다 출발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은사는 없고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성령의 열매란 있을 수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성령의 역사는 시작되는데 그 성령의 역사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이 성령의 은사도 중요하고 성령의 열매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을 깨닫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깨닫게 하시는 분이 성령님임을 밝힙니다. 정리하면 진정한 비밀스러운 계시라고 소개하고 있는 이 비밀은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것이며 특별히 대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우리를 그리고 사람 간의 평화를 이루게 하셔서 한 몸으로 그리고 거룩한 성전으로 세워가도록 자라게 하신다라는 것이고 이 일은 성령께서 깨닫게 하심으로 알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비록 자신은 감옥에 있지만 자신이 없음으로 없다고 해서 이 말씀을 깨닫지 못하는 것이 아니다. 자신도 이 주시는 계시의 말씀을 글로 옮겨서 전하고 있다. 지금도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며 또한 주신 말씀을 통해서 자신이 기록을 해요. 자신이 기록을 하지만 그 내용은 성령께서 깨닫게 하신 성령의 계시의 말씀이다라는 점을 강조함으로 이 말씀을 읽는 자 또 듣는 자들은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도록, 그래서 글이라고 설명할 수도 있지만 말씀을 가까이 하라는 겁니다. 그것이 예수님에 대해서 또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임을 강조합니다. 그래서 말씀을 듣는 자가 믿음이 생길 뿐만 아니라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가 열매를 맺는다라고 예수님은 강조하셨던 겁니다. 성령께서 말씀을 깨닫게 하시는 은혜, 그리고 그 말씀을 통해서 깨달은 말씀을 통해서 귀한 성령의 열매를 맺는 귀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